네, 안녕하세요. 동네형입니다. 오늘 십일월 일일 금요일이고요. 지금 새벽 한 두 시 정도 됐는데요. 어, 자다 깨가지고 진짜 깜짝 놀랐어요. 제가 오늘 너무 피곤해가지고 아까 초저녁에 한 여섯 시쯤 잠을 잤는데 열한 시 반에 깬 거예요. 근데 저는 그게 이제 하루가 지나서 오늘 이제 금요일 아침이 된 줄 알고 핸드폰으로 주식계좌에 들어갔는데 이게 어제 그대로인 거예요, 종가가. 그래서 어, 이게 무슨 일이지? 오늘 주식시장 쉬는 날인가? 하고 네이버를 또 찾아봤다니까요. 이런 적 있으시죠? 아직 밤인데 날이 샌 줄 알고 잠결에 혼자 어, 뻘짓을 <laughs> 좀 했습니다. 잠이 깬 김에 좀 주식 차트들을 좀 보다가 어, 제가 아파트 입주를 했어요. 그냥 아파트 입주한 거 자랑 좀 하려고 <laughs> 네, 영상을 또 켜봤습니다. 이게 지금 YG 플러스인데요. 이거 YG 플러스 처음에 진짜 관심 없었어요. 뭐 아파트 노래가 뜨고 뭐 전 세계 음원 차트를 휩쓸고 있다 막 이런 뉴스가 나올 때 아, 지가 그래봐야 음악이지 뭐 이러고 관심이 없었는데 와, 기세가 무섭습니다. 지금 무려 어, 저점 기준 그냥 대충 재봐도 거의 백삼십 퍼센트가 넘어요. 네, 두 배가 넘게 상승을 했는데요. 아, 이쯤 되면 또 우리 같은 주린이들은 또 막 심장이 뛰기 시작하죠. 이걸 또 그냥 두고만 볼 수는 없잖아요. 그래서 분봉을 좀 보면 어, 이날이 월요일일 거예요. 월요일에 단타로 재미를 좀 봤어요. 어, 월요일날 시가가 좀 갭이 좀 심하게 빠져서 시작을 하길래 좀 사봤죠. 사보고 열 시 전에 이렇게 좀 수급이 몰릴 때 단타로 좀 재미를 보고 빠졌는데, 근데 문제는 또 이렇게 잘 가던 주식이 이렇게 이십 퍼센트짜리 긴 장대 음봉을 맞으면서 아, 저를 또 유혹을 합니다. 이렇게 또 잘 가던 종목 폭포수 나오면 아, 또 이게 기회인가 싶죠. 그래서 이제 또 달려드는데요. 네, 그래서 이렇게, 어, 장대 음봉이 나온 날 오전부터 이제 악재가 쏟아지기 시작을 합니다. 막 뉴스들이 쏟아져요. 아, 뭐 아파트 인기 이제 끝났나, 돈 좀 벌어보려던 개미들 고점에 물렸다, 막 이런 뉴스들이 쏟아집니다. 네, 그러면 이제 사야죠. <laughs> 뭐 악재에 사라 이런 말 있죠. 그래서, 어, 저는 그런 뉴스들이, 안 좋은 뉴스들이 막 쏟아지면서, 어, 주가가 거의 뭐 이십 퍼센트를 하락하는 모습을 보고 이제 담기 시작합니다. 예, 야수의 심장으로. <laughs> 네, 그래서 결국에는, 어, 오십구 층에 입주를 하게 돼요. 네, 오십팔 층, 오십구 층 이쯤에 입주를 하게 되는데, 이제 막상 들어가고 나니까, 어, 매매를 하는 기준이 있어야 되는데 이게 지금 공중에 너무 많이 떠 있어 가지고, 어, 일봉만 가지고는 이 뭐 기준을 잡기가 너무 애매한 거예요. 이 이동평균선들을 좀 기준을 잡았으면 좋겠는데, 아, 이게 지금 너무 멀어요. 이백사십일 선이 바로 아래에 있는 이동평균선이기는 한데 이게 지금 거리가 상당합니다. 제가 지금 오십구 층에 있기 때문에 오십구 층이면 요 정도 되겠죠. 요 정도에 있기 때문에 여기까지 이걸 기준을 잡고 매매를 해버리면 이게 지금 하락폭이 거의 막 삼십오 퍼센트 정도 돼요. <laughs> 이건 죽자는 얘기죠. 그래서 이거는 안 되겠고, 그래서 이제 주봉을 살짝 돌려봅니다. 네, 주봉을 봤더니 여기 좀 기준이 생기더라고요. 그래서 보니까, 어, 제가 항상 제일 중요하게 보는 이 빨간 선, 네, 장기 이평선이 지나가고 있고, 어, 그동안 주가가 이평선 위에서 좀 상승과 하락을 반복하다가 이평선 아래로 긴 시간 조정을 걸쳤고요. 이번에 이제 아파트의 힘을 입어서 아주 강하게 거래가 들어오면서 이 장기 이평선을 뚫어버렸어요. 굉장히 강한 힘으로 뚫었죠. 좀 크게 볼까요? 네, 여기 좀 크게 보면, 네, 지금 현재 위치는 장기 이평선을 강하게 뚫어준 이후에 위에서 큰 하락이 나오긴 했지만, 어, 이평선 지지를 받고 다시 좀 버텨주는 그런 자리에 있다. 어, 그래서 기준은, 어, 저는 요 주봉상의 장기 이평선을 좀 기준으로 잡아서 매매를 해보기로 했고요. 지금 요 이평선이 삼천이삼백 원 정도 부근이고, 제가 오십구 층에 지금 있으니까 만약에 이 부분이 깨진다면 한 십 퍼센트 정도의 손실 생각하고 아파트 입주를 과감하게 <laughs> 해봤습니다. 근데 제 생각에 이거 지금 이 정도 파급력 있는 뉴스와 호재로 우리 양 회장님 이 전고점 이거 돌파 못 해주시면 이거 회사 운영하지 말아야죠 뭐. 지금 완전 기회거든요. 이거 이제 전고점 돌파하고 좀 시세를 내줄 수 있는 그런 자리인데, 지금 위치는 그냥 아파트 호재 하나 터지면서 수급 몰리고 이전에 고점에 있는 물량들 지금 먹어준 자리 밖에 안 돼요. 그러니까 아직 시세가 나왔다라고 말하기도 애매한 자리예요. 뭐 물론 여기서 들어온 뭐 뉴스 매매 하시는 분들 여기서 뭐 수익 실현 하시고 빠져나간 물량들 상당히 많겠지만, 어, 여기서 나온 대부분의 물량은 이전 고점에서 물려서 무려 일 년 육 개월을 고통받고 있던 그런 물량이 이제 지금 그 위치가 왔으니까, 어, 몇 번의 탈출 기회를 줬죠. 어, 이 물량 여기서 받아줬으니까 이제는 여기에서, 어, 좀 흔들어 주고, 그리고 결국에는 전고점 탈환하러 가는, 그리고 탈환한 이후에는 신고가를 좀 갱신하면서 가주는 뭐 그런 모습을 기대하는 거죠. 어, 이번에 전고 돌파 못하고 신고 못 가면 아, YG 플러스는 매매할 이유가 없어져요. 음악하는 회사가 음악으로 전세계 일 위를 찍었는데 그래도 신고가를 못 간다. 그럼 얘는 뭘로 신고가를 가야 됩니까? 네, 그 정도 되면 이거 회사 접어야죠. 네, 여기는 뭐 한 육 층 정도 되겠네요. 뭐 오십구 층이라 그러면 너무 높아 보이잖아요. 그러니까 육 층이라 생각하고 진짜 많이 바라지도 않습니다. 그냥 보급형 국민 임대주택 한 십이 층에서 십오 층 정도 짓죠. 네, 그 정도까지만 가져도 진짜 좋을 것 같아요. 뭐 우리나라 부동산 불패라는 말 있잖아요. 이제 제가 손을 댔기 때문에 그 부동산 불패 신화도 깨질 수 있습니다. <laughs> 네, 농담이고요.
잘 됐으면 좋겠네요. 자, 이제 십일월 달 시작됐고요. 시월 마무리 잘 하시고 십일월 달도 화이팅 하셔서 좋은 결과 있으시면 좋겠습니다. 네, 지금까지 동네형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
Makes you wonder.